Break heart.
어, 我也。
네, 이번엔 필이 성공하리.
어, 진짜. 나도 이걸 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마음으로.
为什么？
你也在做，你也在做。
为什么？
你的 heart 不好看。
北京交通大学蒋峰老师带来恰恰舞与世界狂欢。
金枪鱼，金枪鱼。
从来没有。
来中国以前没有喜欢的人，但是后来有喜欢的人吗？中国人吗？中国人吗？
很帅。
很帅吗？有照片吗？有没有照片想看？
不行，
我觉得我认识他，他以前在我们的。
哎。
啊，嗯。真的吗？哦，对对对对对，哦，对对对对对，就是他问了他，你叫什么名字？啊，冰冰。啊， <laughs> 就是这样啊，韩国的，对，韩国的。
你很聪明，怎么知道？
아니 동물원 열한 시에 가기로 했는데 지금 자기 혼자 잠옷 입고 드레스 코드 잠옷이야?
우리 저번 주부터 토요일에 가자고 했어, 안 했어?
내가 그리고 허거집 갈 때도 말했지.
어, 했어, 안 했어?
우리 동물원 가는 거.
이거는 어떻게 봐도 윤예빈 폐급설밖에 안 됩니다.
레알 레알. 윤예빈 씨 빨리 우리가 밥 먹을 동안 준비하세요. 알겠습니까?
Hello.
아, 告诉我们，告诉我们，我们帮助你。
在你们的左边。
어?
他的左边，你们的右边。
저 중에 누구? 아, 제 이름 뭐더라?
응.
헤이! 뭐야? 누가? 뭐야? 오늘 뭐 만남의 장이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어, 대박, 대박.
아니야, 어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厉害厉害。
都可以，我没事，都可以。
无所谓。
啊，我我从来没见没见看。啊啊，一天。啊啊，如果他他离开，他的女朋友不啊啊，好处相反。
예, 예.
看看是什么啊？
수희가 가 좋아하는 남자는 못
못생겼다.
못생겼다. 아, 수희가 좋아하는 남자는 못생겼다.
음.
수희가 좋아하는 남자 못생겼다. 수희가 좋아하는 남자는 못생겼다. 그냥 너 좋아.
음.
여보세요? 야, 현선아, 너 복도로 나와봐. 지금 여기 다 모였거든, 예빈이도. 응, 일단 나와봐. 정식 이름을 알려줄 수.
아니 스캄 프랑스에 스캄 닮은 애 있냐고 물어봐.
아, 아, 그, 그 배우 사진?
어, 그 배우 사진 보내라고.
야, 근데 걔가 만약에 못 알아보고 없다고 했는데 나중에.
아니 근데 못 알아볼 수가 없는데 걔 진짜 똑같이 생겼어. 쌍둥이 형제야.
아니, 아, 근데 너무 웃겨 지금.
근데 왜 못 물어봐? 그러니까 스캄 프랑스에 쳐서 그 포스터를 보면.
아니 근데 나는 얘랑 친한 친하자. 야, 이게 더 이상해.
스캄 프랑스를 쳐서?
야, 일단 물어본다 하고.
เรา就说时间แล้วพี่งงอยู่คนเดียวคนอื่นเข้าใจพี่งงพวกมึงเข้าใจอะไรกันวะ
야, 슬슬 물어본다. 물어보자.
แม่งก็หัวเราะพี่
간다.
우리 같이 인사시켜달라.
都知道
어, 어, 소개시켜달라 하자.
저 여기 있나?
어, 저 뒤에. 后边.
อืม
진짜 오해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 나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我又喜欢的人。
没事啊，喜欢的人又不是男朋友可以换的。
我喜欢的人很帅。
我的朋友不帅吗？
不是不是，不可能。你好。
你好。
我们。